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사월 구일 송영선TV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탈북자 출신 지식인 김태산 씨가 이 선거는 이미 결론이 나 있다. 한마디로 말해서 국힘이 못 이긴다는 겁니다. 가장 큰 중요한 이유는 부정선거에 대한 개념도 없고 거기에 대한 대응 대책도 마련하지 않고 선거에 뛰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저도 김태산 씨의 분석에 백 퍼센트 아닌 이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국힘이 부정선거에 대한 지금의 선관위 체제로서의 선거는 국힘 내에서 아무리 훌륭한 후보가 나온다 손치더라도 결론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너무너무 안타깝지만 국힘 필패입니다. 그런데 이런 부정선거에 대한 의식이 없다는 게 국힘 거의 대부분의 국회의원들입니다. 이용정 피디가 부정선거에 대한 특별한 이 방송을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시리즈로 만들어냈지만 국힘에서 그걸 가지고 공부한 사람도 연구한 사람도 대책을 마련한 사람은 없습니다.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지휘부들이 나서서 우리는 부정선거 믿지 않는다. 부정선거란 있을 수 없다라는 포지션이에요. 후보가 부족해서 후보가 능력이 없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선거 시스템 때문에 국힘 못 이깁니다. 거기 플러스 부정선거 플러스 국힘의 지도부의 태도는 이미 국힘의 필패를 불보듯 뻔하게 내다보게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당헌 칠십일 조에 의하면은 대통령 후보 출마자는 최소한 일 년 육 개월 전에 상임, 상임 고문을 제외한 어떤 선출직에서도 사퇴를 했어야 된다. 여기에 저 한동훈 후보를 적용을 시키면 맞지 않다. 이 당헌을 어떻게 고칠 건가? 조기 대선이니까 예외 규정을 둔다? 그건 누구 마음대로. 근데 오늘 선대위원장이 나와서 조기 대선은 그 당헌을 적용하지 않는다. 제가 뭘 느낀지 알아요? 서부지방법원 이순영 판사하고 뭐가 다르냐? 대통령 체포하기 위해서 형사소송법 백십 조를 예외 조항으로 만들어서 군사기밀보호지역이라도 책임자 허락 없이 그냥 들어갈 수 있다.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조항을 예외로 빼버리고 삼천 명의 경찰들이 거짓대같이 몰려서 대통령을 체포하는데 열을 올렸습니다. 아니, 공당의 당헌이라는 걸 이렇게 조기 대선에 그냥 적용하지 않겠다 이 말 한마디로 그냥 통과시키도록 박수치고 후보들은 뭐한 사람입니까? 지부들은 뭐한 사람입니까? 제가 특정 후보 장, 한동훈을 향해서 그렇게 이 사람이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 아닙니다. 칠십일 조의 당헌이 그렇게 돼 있으면 최소한 그 당헌에 대한 제대로 처리되는 과정을 거치면서 선거를 치러야 됩니다. 아무리 시간이 없더라도 말이 안 되는 거죠. 얼렁뚱땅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는 선대위원장 혼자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지부도 같은 입장입니다. 오늘 가관인 것은 사실 뭐 가관이라 할 것도 없습니다. 권성동이 지금까지 보여준 태도를 보면은 일맥상통합니다. 사실 대통령을 탄핵시킨 것은 한동훈 이전에 권성동이 훨씬 더 큰 책임이 있습니다. 왜? 십이월 십이일 날 원내대표 되고 난 뒤에 십이월 십사일 국회 본회의장에 탄핵 소추안 가결 본회의장에 당론은 탄핵 반대를 시켜놨고 국회의원들이 들어가서 투표하게 한 겁니다. 뭐하고 같으냐? 강간범들이 우글거리는데 내 마누라를 그냥 들어가라 한 거나 똑같습니다. 십이월 십사일은 벌써 권, 그날로 권성동은 대통령을 버렸습니다. 뭐 어릴 때에 뭐 무슨 친구 소용없습니다. 윤핵관이었다고요? 그렇게 호가호위했습니다. 대통령이 계엄 선포에 의해서 탄핵이 가결이 되자 바로 당에서는 출당시키자 아니면 당적을 빼자라고 난리를 치더니 그때만 해도 국힘의 지지율이 이십 몇 프로밖에 안 될 때였습니다. 그러다가 윤석열 대통령의 국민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올라가니까 또 그 얘기는 썩 없어졌어요. 그 덕택에 국힘의 지지율이 올라가니까. 그러다가 이제 대통령이 탄핵당하자 사월 사일은 또 권성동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윤 파면은 실망을 넘어 참담하다고. 참담하다는 인간이 대통령 파면된 지 오 일도 안 되는데 한다는 얘기가 윤 대통령 퇴장과 함께 민주당 이재명이 정치 무대에서 동시에 사라지는 것이 시대의 명령이다. 정, 정치 무대에서 사라지는 것이 시대의 명령은 이재명입니다. 왜 여기에 윤석열 대통령을 같이 포함시키냐고요.
윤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고 고군분투하게 하면서 싸운 이유를 십이월 십이일 제사 차 대국민 담화문에서 미주알 고주알 설명했지만 국힘 지도부들은 그 대국민 성명문을 자기들 필요할 때만 아전인수격으로 썼습니다. 당의 지지율이 올라갈 때는 당 쫓아내지 말자. 당이 그냥 있도록 당적을 유지하는 대로 두자. 또 이렇게 결정을 해요. 대통령을 두 번이나 만난 윤상현 파면 이후에 두 번이나 만난 윤상현 의원이 나와서 한 얘기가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거취에 대해서는 본인이 알아서 한다. 당에서 그걸 쪼거나 뭐 밀어붙이거나 요구하거나 해서는 안 된다. 당연하죠. 최소한 대통령에 대한 예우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잡범이라도 이렇게 취급하지는 않아요. 윤 대통령 지지율 없이 국힘이 민주 이재명을 이길 수 있다고요? 천만 만만의 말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을 등에 입지 않고는 지금 일, 이위로 달리는 김문수 의원도, 김문수 장관조차도 이재명을 이긴다는 보장 절대로 없습니다. 두 가지 전제 조건이 반드시 있어야만 우리가 이깁니다. 첫째, 부정선거에 대한 대책 마련. 둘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을 그 후보가 반드시 업어야만 이기는 겁니다. 근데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하고 지금 갈라서기를 한다? 이재명 재판, 이재명을 심판하는 건 당연히 해야 되죠. 그게 이번 선거의 목표니까. 근데 이재명을 심판하는데 왜 윤석열을 대통령을 같이 묶어가 심판하는 태도를 취하냐고요. 당 회의장에는 뒷백에 뭐라고 써놨어요? 국민에게 제, 죄송합니다. 국민에게 최선을 다하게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너희들이 느끼는 책임이 뭐야? 대통령 탄핵되도록 만든 게 너희들 책임이야. 그러면 책임을 다하려면 어떻게 해? 그 대통령이 탄핵된 거에 대해서 막중한 책임을 느끼면 대통령을 안고 끝까지 가야 되는 거야. 그런데 거지 발싹이라도 이런 취급을 하진 않을 거야, 대통령에게. 세상에 배은망덕이라도 이건 내가 볼 때는 이재명보다 더 나쁜 게 권성동이야. 뭐 언론은 대통령이 탄핵되자 말자 막 이게 웬 떡이냐 시리즈로 막 나갑니다. 마치 박근혜 대통령 탄핵당하고 난 뒤에 천하의 추악한 여자, 악녀, 마녀로 언론들이 사냥을 하듯이 똑같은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공당의 원내대표라면 취해야 될, 그것도 어릴 때부터 아니면 이때까지 살아온 정치생활에서 철천지 원수였던 윤석열도 아니고 대통령 출마할 때는 호가호위하기 위해서 어릴 때 방학 때 내려와서 아주 가까이 지냈던 불알 친구라고 떠들어 제끼던 권성동이 대통령을 이런 식으로 버려요? 박근혜 탄핵할 때도 당신은 소추단장이야. 이번에도 실질적으로 당신이 대통령을 탄핵시킨 사람이야. 그래놓고도 아직 일말의 미안함도 없고 아직도 대통령을 더 힘들게 만들어야 네가 살아날 수 있고 네가 명예로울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해? 넌 명예로운 거 전혀 없어. 이 선거는 이길 수가 없어. 지금과 같은 그런 태도로는. 아무리 우리가 훌륭한 후보를 내세웠다 손치더라도 얼렁뚱땅해서 넘어가고 필요할 때에 우물딱쭈물딱해서 넘어가고 이건 공당 아니에요. 특정 후보를 후보로 내세우지 말자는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원칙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통과시키는 과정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외 조항으로 적용시키는 절차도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나가 말 한마디로 그냥 우물짝 시간이 없으니까 그렇게 넘어갑시다. 그게 박수치는 추인하는 국민의힘 허지부지 당이에요. 국민의힘이 아니야. 말 그대로 국민의 짐이야. 이런 허지부지한 정신으로 아무리 훌륭한 후보가 나선다 하더라도 이 선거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제가 같은 당 식구로서 저주한다고요? 이건 저주 수준도 아닙니다. 국민의 마음입니다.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보고 있다는 걸 분명히 명심하세요. 국민들이 국힘에 대해서 거는 기대는 이제 거의 없어졌습니다. 거의 국힘에 대해서 거는 기대가 있는 게 아니라 자포자기 심정이에요. 자포자기 심정인 국힘을, 자포자기 심정인 국힘이 아니라 국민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국민의 오십일 퍼센트가 따라고 추앙했던 윤 대통령 정신을 가져가도록 당이, 윤 대통령이 나는 이제 꼬리 잘라줘, 너들하고 상관하고 싶지도 않다 손치더라도 안고 가야 됩니다. 모시고 가야 되고 그 정신을 계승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잘라내기에 안간힘을 쓰고 있어요. 심지어 이재명과 동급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잘 될 줄 알아요? 그래서 선거가 두고 봅시다. 송영선티비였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